사월 모의고사가 끝났지? 분명히 이런 친구들 있을 거야. 실수한 친구들. 실수. 자, 하나만 물어볼게. 너 실수했지? 수능장에선 안 일어날 것 같아? 분명히 일어나. 재수생들 공부 되게 잘해. 솔직히 말해서 재수생들의 칠십, 팔십 퍼센트는 한 일 등급에서 삼 등급 사이에 위치하는 친구들일 거야. 그 친구들이 왜 공부를 잘하는데 왜 재수를 할까? 생각해봤어? 다들 실수를 했기 때문이야. 다들 자기가 생각하던 점수만큼 안 나왔기 때문이야. 자, 그러면 너가 사월 모의고사 또는 삼월 모의고사에서 실수가 나왔어. 예를 들면 뭐 옳은 건데 옳지 않은 걸 골랐어. 옳지 않은 건데 옳은 걸 골랐어. 또는 일과 칠을 비슷하게 쓰는데 그것 때문에 헷갈려서 계산 실수가 나왔어. 뭐 이런 사례들이 있을 수 있겠지? 그거 그냥 눈 뜨고 가만히 있을 거야? 수능장에선 절대 안 그래? 확신해? 진짜? 네 손모가지랑 전재산 다 걸 수 있어? 못 걸잖아. 일어날 수도 있어. 수능은 가장 최악의 컨디션을 가정해야 되는 장소야. 나라고 뭐 수능장에서 정말 흥분하고 막 그랬을 것 같지? 아니야. 나 수능장, 두 번째 수능장 갔을 때 아침에 잤어. 너무 졸리더라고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잠들었어. 수능장은 최악의 컨디션을 가정해야 하는 장소인데 너의 실수 과연 일어나지 않을까? 그리고 그때 가서 그 실수가 다시 일어난다면 과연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? 너가 유월, 구월 아무리 잘 보고 수능을 실수를 했다고 해도 너의 유월, 구월 성적을 봐주는 곳은 재수학원밖에 없어. 대학이 막 이래? 대학이 막 어? 진호선배 어 수학 이거 계산 실수했으니까 아 이거는 감안을 해서 이 점 정도는 주겠습니다. 사 점 틀린 건 에바 꽁치 같네요. 과정은 맞았으니 이 점 주겠습니다. 아 그러면은 뭐 이 친구는 탈락. 아 진호 선배는 이 점 높으니까 합격. 이럽니까? 절대 그러지 않죠. 지금은 실수 맞아. 근데 그걸 고치는 게 실력이야. 고치지 못하면 그게 실력이라고. 고치지 못하는 실력. 이런 사람을 봤어. 대치동은 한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쯤에 실전 모의고사를 풀거든. 그 실전 모의고사를 풀 때 이런 사람을 봤어. 시험지 검토하는 시간 있잖아. 그때 옳지 않은 거에다가 다 엄청 크게 X를 하더라고. 엄청 크게 X를 해놔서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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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진짜 거슬리긴 했는데 아무튼 뭐 그 사람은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실수를 극복해 나가고 아예 원천 봉쇄를 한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 나도 분명히 옳지 않은 거 옳은 거 고삼 때 틀렸었어. 그래서 나 어떻게 바꿨냐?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을 때 꼭 세모를 엄청 진하게 쳐가지고 이거 무조건 놓치면 안 된다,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뒀거든. 좋아. 너의 실수가 뭐든 좋아. 근데 왜 일어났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일어나지 않을 건지 반드시 전략을 수립하고 수능장에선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어야 해. 알았지? 약속이야.